대가족의 명절 준비는 어떨까? 생각만 해도 골치 아플 것 같지만 가수 겸 배우 이지훈의 아내인 미우라 아야네는 십팔 인분이 무섭지 않다고 밝혔다. 부부는 가족들과 함께 빌라에서 살고 있는데 일 층 부모님, 이 층 형 가족, 삼 층 누나 가족에 이어 사 층에 본인들이 살고 있는 상황. 사람만 해서 열여덟 명이나 되는 요즘 보기 드문 대가족이다. 이십구일 아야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빠랑 나랑 힘을 합쳐 세 시간 만에 명절 음식 준비 끝! 이라는 문구와 함께 상당한 양의 고기를 양념에 재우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다. 열여덟 명이 먹을 거라 양이 엄청나지만 아야네는 십팔 인분이 무섭지 않다고 말했는데 나름의 이유가 있다. 층별로 한 가지 음식만 하면 되기 때문이다. 아야네는 일 층 잡채, 이 층 전, 삼 층 떡국, 사 층 고기라며 참 좋은 시스템이라고 만족을 표했다. 이지훈과 아야네는 지난해 십일월 결혼식을 올렸으며 SBS 동상이몽 이를 통해 엘리베이터 코스 요리를 선보여 화제를 부른 바 있다.